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대법원 2007년 선고 2005-3991 판결을 소재로 대기발령 직위해제의 법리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발령이라는 표현도 실정법상 정의되어 있지는 않고 직위해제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관계에서 이제 사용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양자공이 기본적인 근로관계가 존속함을 전제로 일정한 사유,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는 어떤 인원의 과잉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징계 등을 위한 조사가 필요하다거나 하는 등의 인사상의 필요가 있을 때 <clears throat> 사용자가 잠정적 일시적인 조치로 근로자에게 직무를 부여하지 않는 인사명령을 대기발령이라고 우리는 보통 일컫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인사명령으로서 대기발령은 우리가 앞에 영상 본 것처럼 사용자에게 어느 정도의 재량권이 인정된다라는 게 법원의 입장이거든요. 문제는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은 그런 재량권, 사용자 인사권이 어떠한 경우에 이제 제한되는가, 한계가 무엇인가, 즉 대기발령을 포함한 인사명령이 사용자의 고유권한, 즉 인사권으로 인정되는가, 법원 인정된다고 봐요. 만일 그러하다면 그런 정당성이 부정되는 건 언제인가, 한계가 언제인가, 두 가지로 이제 판례산이 나오는, 첫 번째는 대기발령 그 자체에 대한 정당성 판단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언급한 바와 같이 대기발령은 일시적 잠정적인 조치인데 그런 일시적 잠정적 조치라는 성격을 넘어서 부당하게 장기간 대기발령이 유지될 경우에 그렇게 유지된 대기발령이 사후적으로 부당해질 수 있는가, 언제 부당해지는가 라는 두 가지 쟁점을 함께 볼게요. 판례 맥락을 보면 이제 언급한 바와 같이 근대적 기업은 다수의 근로자를 분업적으로 사용하죠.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런 사실관계 때문에 사용자에게 노동력을 조직하고 재배치할 사실상의 권한 내지는 우리 법 표현으로는 이제 인사권이 인정된다라는 걸 법원이 승인을 해요. 이런 인사권에는 근로자의 채용 배치, 전보, 전직, 대기발령 포함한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대기발령에 대해서도 이런 대기발령도 사용자 인사권이기 때문에 넓은 재량이 인정이 된다. 다만 우리 근기법 23조항에 따라 이러한 대기발령도 정당한 이유라는 제한을 받는다. 대기발령의 정당성에 대한 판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발령의 성격은 이제 반복되는 얘기로 근대적 기업 조직에서 인력 재배치, 수급 조절이 불가피하므로 대기발령을 포함한 인사발령은 사용자의 재량, discretion에 속한다. 업무상 필요한 범위 안에서 사용자에게 상당한 재량이 인정된다. 다만 법 위반, 권리남용 등 특별한 사정에서 무효다. 한편 이러한 대기발령은 잠정적 일시적 조치에 불과하므로 합리적인 기간 내에 허용된다. 따라서 사회통념상 합리성이 없을 정도로 부당하게 장기간 유지가 되면 무효에 해당된다. 그리고 한편 이제 대기발령이라는 개념은 이제 명확하게 휴업이랑 구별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우리 법원은 휴업과 대기발령은 공통점이 있죠. 기본적인 근로관계가 존속한다. 근로자에게 구체적인 노무 의무를 이제 노무 제공을 요구하지 않는다. 노무 제공이 면제가 되어 있다. 그러면 임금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경우에도 이제 임금 지급에 대해서는 이제 휴업과 마찬가지로 근기법 46조에 따라서 평균 임금의 70% 이상의 지급이 보장이 되고 있다라는 것들도 그냥 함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판결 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명령으로서의 대기발령. 기업이 그 활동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노동력을 재배치해야 된다. 따라서 대기발령을 포함한 인사명령은 원칙적으로 사용자의 고유 권한에 속한다 라고 쓰고 있고요. 따라서 이런 인사명령에 대해서는 업무상 필요한 범위 내에서 사용자에게 상당한 재량이 인정되어야 한다. 다만 이것이 근기법에 위반되거나 권리남용 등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적법하다고 볼 수 없다. 이건 익숙한 얘기죠. 넘어갈게요. 한편 이 대기발령은 일시적이고 잠정적인 조치이다. 따라서 애당초에 최초의 대기발령이 이제 이루어졌을 당시에 정당하더라도, 그러니까 처음에 대기발령 발령 시 대기발령이 정당한 경우라도 해당 대기발령의 목적과 실제 기능, 그 다음에 이제 기간을 유지할 합리성 등을 고려할 때 이제 그 기간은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만일 대기발령을 받은 근로자가 상당한 기간에 걸쳐 근로제공을 할 수 없다거나 이제 근로제공이 매주 부적당한 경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회통념상 합리성이 없을 정도로 부당하게 장기간 대기발령을 유지하는 것은 정당하다고 보기 어렵다, 그러니까 무효다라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핵심 판례의 요지 부분이에요. 이제 대상 판결의 사실관계를 보면 사실관계는 조금 복잡해요. 이제 뭐 최근에도 한국에서 뭐 이제 철수한다는 말 나오고 있는 GM 대우는 원래 대우 자동차였거든요. 대우차 자동차가 IMF 이후에 GM이 자산양수도 방식으로 인수한 거예요. 맥락을 보면 86년에 대우차에 입사한 근로자가 있었어요. 연구소 내에서 실험실 근무했는데 이제 회사가 어려워지자 IMF 끝나자 98년에 IMF 당시에 field survey 팀으로 전보를 했고, 그다음에 2000년 들어가자 대기발령 조치를 당해요. 2년 정도 대기발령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2002년에 GM대우는 아마 이 당시에 뭐 아마 제 기억으로 산업은행에서 출자 전환했었나 해가지고 대우차를 이제 경영하던 시기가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인수인 찾아가지고 이제 GM이 인수하기로 하면서 한국의 GM대우를 이제 설립을 하고 GM대우가 이 대우차를 자산양수도 방식, 영업, 그러니까 외견상 영업양도가 아니고 이제 자산양수도 방식으로 인수액은 나중에 우리가 사업양도 부분에 다시 볼 텐데, 영업양도라는 그 개념 자체는 일정한 영업 목적을 위하여 유기적으로 조직화된 인적 물적 조직을 영업 그대로 양수하는 건 영업양도 비즈니스 트랜스퍼라고 인식을 하고, 우리 판례는 그 경우에 근로관계가 포괄적으로 승계된다고 보고 있는 반면에 자산양수도 같은 경우에는 포괄적으로 영업을 양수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해체된 자산 하나하나를 사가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 원칙적으로 근로관계 승계가 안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다만 이 자산양수도와 영업양수도의 한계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이 있고, 외견상 자산양수도더라도 실질이 영업양수도면 근로관계 승계된다라는 게 판례의 법리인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 GM대우가 대우차를 산 것이 영업양도인가 여부는 이 판결에서 명시적으로 안 나와요. 다만 이 경우에 GM대우 측이 이제 노동조합과의 어떤 교섭을 통해서 그 소속 근로자들에 대해서는 대우차를 퇴사하고 GM대우에 재입사하는 방식으로 고용관계를 그대로 승계하기로 했다. 따라서 이제 영업양수도인지 여부에 대한 판단과 무관하게 대상 사안에서는 근로관계가 그대로 승계됐다라고 법원이 수용을 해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근로자는 이제 실제 사안에서는 소외회사 GM대우의 동일한 걸로 입사하되 어떠한 권리 주장이나 청구하지 않을 것을 동의한다라는 흔히 말하는 부재소투 계약을 내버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사건 1심 판결에서는 이제 각하하는데 대법원에서는 그렇게 안 본 게 이 맥락이긴 해요. 이에 원고는 피고 회사, 즉 GM이 제시한 고용계약서에 본인이 처한 특수한 상황 20개월 이상 지속되는 대기발령의 부당성에 국한해서는 권리주장하겠습니다라고 이제 부기해서 유보된 동의를 했는데, GM이 이거 안 받고 이거 없앤 다음에 다시 내라고 했더니 이제 수용하고 승계돼야 되니까 제출을 했어요. 이런 상태에서 GM대우의 취업규칙에는 대기발령된 자가 3개월 경과하도록 보직하지 않 해고한다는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2002년 10월, 즉 승계된 이후에도 보직을 부여받지 못한 채 대기발령 상태에서 기본급만 지급받고 있는 게 전제되는 사실이에요. 사실 좀 복잡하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대법원이 어떻게 판단하냐면 소외회사, 즉 GM대우가 경영 형평상 과언을, 소외회사 그냥 대우차, 인수전의 대우차가 이 사건 대기발령한 것 자체는 정당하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이런 대기발령을 장기간 유지하고 있다가 2002년 10월에 원고 사이에, 즉 이제 GM대우 사이에 고용관계를 그대로 승계하면서 자산양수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만 고용관계를 포괄적으로 승계하면서 원고와 명시적으로 고용계약까지 체결한 이상 경영 형편상 과원이라는 상황은 해소되었다. 이제 법원의 입장은 이런 거예요. 만약에 과원이라 그러면 자산양수도 방식에 거래하면서 아니 원고를 승계 안 하면 됐을 거잖아. 근데 네가 승계했다라는 거는 GM대우 입장에서 경영상 과원이 아니라는 걸 수용한 거 아니야 라고 저는 법원의 어떤 그 내심을 읽고 싶어요. 그 이후에도 원고에게 아무런 직무를 부여하지 않은 채 기본급만을 수령하도록 하면서 장기간 대기발령 조치를 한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해서 파기환송해요. 이게 항소심에서는 판결하지 않고 화해 권고로 끝났나 해서 이제 이게 어떤 방식으로 이제 법원이 항소심에서 판단했는지 우리가 알 방법이 없는데, 이 판결이 지금 핵심 판례로 들어온 거는 이제 대우차에서 대기발령한 것이 GM대우를 그대로 승계가 됐어요. 승계되는 과정에서 양수인 입장에서 이제 자산양수를 하면서 과원이 있다고 주장하는 거는 좀 모순되기 때문에 애당초에 존재했던 이제 A사, 즉 대우차 쪽에서의 대기발령이 그거 자체로 정당하다고 하더라도 그런 대기발령을 계속 유지하는 것은 부당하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거고, 사실 그리고 이 판례에서 다뤄지진 않은데 방금 보았던 대기발령된 자가 3개월 경과되도록 보직되지 아니할 때 해고한다라는 규정이 많이들 있어요. 근데 보통 이럴 땐 당연히 해고한다니까 해고의 정당성을 따지면 되는 거고, 이건 좀 당연 퇴직한다 라는 표현을 두고 있는 취업규칙도 있거든요. 그럴 때 사실 문제가 되는 거는 대기발령 후 일정 기간 동안에 보직을 부여하지 않은 것이 해고인가 당연 퇴직인가라는 게 다투어지는데, 그냥 이제 그럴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상 해고라는 것은 명확하게 고용계약을 해지한다라는 민법상의 개념이 아니라 사용자 일방적 의사로 근로관계를 종료시키는 제반 법률적인 사건들을 다 해고로 보기 때문에 해고로 파악을 해요. 이제 그러면 23조 1항에 따라서 정당한 사유가 있는지를 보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판례의 사실관계를 조금 살펴보았고, 24년 그러니까 팔모 문제예요. A 회사는 상시 30명의 PT 트레이너, 이게 그냥 PT구나. 퍼스널 트레이닝 강사와 10명의 사무직원을 하는 헬스클럽이다. 어려워지자 경영상 과원을 이유로 대기 발령해왔다. 그런데 6월 달에 이제 거의 반년 지나서 B회사로 인수되었고, 이 인수라는 말 자체는 법적으로는 뭐 주식을 인수한다 할 때 인수라는 말을 쓰지 채무 인수한다 그럴지 회사 인수라는 게 뭔지는 되게 애매해요.
합병회사가 피합병회사를 합병하는 것도 인수라는 말을 쓸 수 있고, 주식을 양수하는 것도 인수라는 말을 쓸 수 있고, 사업을 양도도 인수라는 말을 쓸 수 있는데, 이 문제 인수라는 것이 무언지는 특정되지 않았습니다만 그 뒤에를 보자고요. B회사는 사무직 직원 전원에 대해서 A를 퇴사하고 B에 재입사하는 형식으로 고용관계 승계하였다. 앞서 본 핵심 판례 사안을 갖고 온 거죠. 그렇다면 이 인수라는 것은 그냥 자산 양수도 내지 영업 양수도 방식의 asset deal, stock deal, 주식 양수도가 아니라 회사의 자산을 양수도하는 거래였다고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여하간 그런데 이제 그대로 승계했다는 말이 나오니 거기에 대한 평가는 이제 이 사안에서 드러난 거고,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B회사가 해당 짐을 헬스클럽을 인수한 다음에 신규 직원을 채용했다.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게 파악돼요? 경영상 과원이 해소되었다. 경영상 과원을 이유로 대기 발령했는데 신규 직원 뽑았다? 그럼 과원 해소된 거잖아 라는 걸 인식하셔야 돼요. 찾아내셔야 돼요. 따라서 을은 여전히 대기발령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양회사의 취업규칙 모두 경영상 과원으로 인정자에 대해서 대기발령할 수 있고, 이 경우에는 기본급만 지급한다. 불리하죠? 규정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을은 B회사가 자신에 대하여 대기발령을 유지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한다. 답안 볼게요. 사안은 을에 대한 대기발령의 사유, 필요성이 해소되었다고 볼 수 있는 상황, 신규 직원 채용한 상황에서 대기발령을 장기간 유지하는 조치가 정당한지가 핵심 쟁점이며, 이제 이게 40점짜리 문제치고는 좀 쟁점이 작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뭐 이제 사실 실제 모의고사 이제 그 모범 답안에 그런 게 있었는지 제가 확인을 지금 해보면 그런 게 명확히 안 나와 있는데, 제가 문제를 푼다 그러면은 대기발령이 고용승계 여부를 좀 언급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득점을 높게 받기 위해서는. 관련 법리 23조 1항 쓰고, 관련 판례 법리는 우리가 핵심 판례 쓰시는 거죠. 인사발령과 대기발령의 법적 성격. 인사명령은 대기발령은 인사명령에 속하고 따라서 사용자의 경영권에 속하기 때문에 넓은 재량이 인정되지만 2, 3조 1항과 권리남용 허용되지 않는다. 더 나아가 대기발령은 일시적 잠정적인 성격의 조치이기 때문에 그런 성격을 넘어서 대기발령의 사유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대기발령을 장기간 유지하는 것은 정당성이 없다. 한편 영업양도, 사업양도 시 근로관계는 원칙 승계된다. 사안의 경우에 명확하지 않지만 승계됐다고 기재되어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 퇴사 후 재입사 형식을 취하더라도 근로관계는 그대로 승계된 걸로 평가가 되고, 따라서 대기발령에 대한 평가는 애당초의 대기발령의 정당성은 양도인에 대한 걸 평가하면 되지만, 유지에 대해서는 이제 유지 이후의 기간에 대해서 양수인에 대한 걸로 평가하면 된다. 사안의 적용, 대기발령의 최초 정당성. 사실 이제 물어보는 것 자체는 유지하는 게 정당하냐 물어봤습니다만, 그렇게 쓰면 분량이 안 나온단 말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애당초에 A 회사에서 한 대기발령이 정당한가?
더 나아가 만약에 풀어 쓴다면 이게 정당하지 않았다면 뒤에 걸 볼 것도 없이 부당한 거죠. 최초에 부당했던 대기발령이 정당해지진 않는다고요, 중간에. 그러니까 최초에 대기발령이 정당했던지를 쓰는 거는 판례 법리 중에서 애당초에 발령 당시에 정당했던 대기발령도 하더라도 나중에 장기간 지속되면 부당해질 수 있다라는 걸 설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현출하기 위해서는 최초의 대기발령 언급할 수밖에 없죠. 한편 A 회사의 취업규칙에 봐봐, 여기도 지금 문제 자체에서 취업규칙 두 개 썼잖아요. A 회사, B 회사. 그럼 뭐예요? 출제자 의도는 A 회사의 취업규칙을 답안지 어딘가에 현출하라라는 게 출제 의도라고 우리는 읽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써달라라고 출제자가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 다음에 고용승계 이후의 변화. B 회사가 24년 6월 인수 이후에 신규 직원 3명을 채용하였다면 이는 인력 수요가 증가한 사정을 보여주며 따라서 을을 계속 대기발령 상태로 두어야 할 업무상 필요성이 약화 또는 소멸했음을 의미한다. 한편 이제 을은 이제 6개월 이상 대기발령 상태인 바 사업을 인수한 이후에도 신규 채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복귀기회 주지 않는 것은 합리성이 없다. 더 나아가 기본급만 주기로 했단 말이 나오잖아요. 문제. 기본급만 지급하기로 했을 때 왜 썼을까요? 대기발령이 불리한 것이라는 걸 언급해 주라는 거죠. 그런 건 보통 사안의 포섭 부분에 언급해 주면 되죠. 특히 대기발령 기간 동안에 기본급만 지급받는 불이익을 감수하고 있었으므로 경제적 신분상 불이익이 현저하다. 종합하여 볼 때 결론은 A 회사에서 최초 대기발령한 것이 정당하다고 하더라도 B 회사로 고용관계 승계된 이후에 신규 채용이 이루어진 상황에서 대기발령을 계속 유지하는 것은 합리성이 없는 장기적인 대기발령에 해당된다. 따라서 이건 부당하다. 의뢰 주장에 타당하다라고 답안지를 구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